산타 할아버지 노래 해보겠습니다. 느덜프 사슴 코는 아주 반짝이는 코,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 모든 사슴들 그를 올려대며 웃었네. 가엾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. 안개 낀 성탄 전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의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. 그로부터 사슴들 그를 매우 사랑했네. 루돌프 사슴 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. 길이 길이 기억되리. 저 배우는 중인데요. 괜찮습니까? 부르는 거 오였어요. 박자는 잘 못 맞춰도 기억은 해서 노래를 그냥 읽혔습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느덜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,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 많은 사슴들 그를 놀려대며 웃었네. 가엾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. 성탄 전 안개 낀 성탄 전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려. 그로부터 모든 사슴들 그를 매우 사랑했네. 루돌프 사슴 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. 길이 길이 기억되리. 짠, 짠. 어때요? 괜찮아요?